안녕하세요. 비제이 베롱입니다. 네, 오늘은 <clears throat> 체리를 만들 건데 네, 물감이 바뀌었어요. 네, 물감의 색깔은 제가 지금 이렇게 채색을 해놨는데 이게 약간 좀 카메라상으로는 안 보이지만 이게 자주빛이 돌아요. 그래서 미리 채색은 해놨는데 채색하기가 좀 힘들어서 이 색깔로 하셔도 되고 좀 체리에 약간 와인 색깔 체리 있죠? 그런 거 하실 분은 자주색이 아크릴 물감에서는 보르도 이 색깔을 추천드리고요. 빨간색 물감 대신, 아, 빨간색 물감 이건 필요합니다. 왜 제가 이걸 보르도 플러스 빨간색 하니까 나오더라고요. 약간 이 비스듬하니. 근데 보르도만 써도 됩니다. 이게 없으신 분들은 어, 채색을 어, 한번 합성을 짐작하는 대로 합성해보시면 나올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있고요. 준, 어쨌든 채색은 해놨는데 준비물 소개는 해봐야겠죠? 이아코풀점. 네, 이아코풀점이고요. 있습니다. 손이 좀 더럽네요. 다음은 보르도. 이 색깔이 보르도예요. 자주색이 없는 줄 알았는데 약간 비스듬하더라고요. 이게 반투명이라서 반투명 플러스 이 색깔을 섞으니까 약간 보라색 빛 나는데 좀 많이 섞다 보니까 약간 비스듬하게 나와요. 근데 거기에서 더 원하신다면 빨강색, 레드, 보르도와 레드를 섞으시면 되는데 저도 빨간색이 많이 넣어야 될지 보르도가 많이 넣어야 될지는 잘 모르는데 그냥 보신 대로 감대로 그냥 하시면 될 거예요. 저는 이게 더 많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고요. 물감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광, 무광. 제가 완두콩 만들 때는 그때가 없었어요. 제가 또 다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수제로 만들었는데 제가 여기 통에다 담아놨어요. 만들어서. 네, 이렇게 있고요. 좀 덩어리가 있긴 한데 네, 쓸만은 합니다.
약간 이게 밀폐가 잘 안 되네요. 이렇게 유광, 무광 없어도 됩니다. 이고요. 제 건 무광으로 들어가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붓. 붓은 최, 최대한 얇게, 얇은 걸로 준비해주세요. 네. 그리고 있고요. 물. 네, 이거는 토핑 자른 거 위에다 올려놓은 건데요. 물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물은 어, 약간 갈라짐 방지라고 해야 될까나? 그런 거나 아니면 이거와 좀 진하다 싶으면 이거와 섞을 때, 조합할 때 하, 하려고 준비하는 건데 이것도 필요는 없어요. 이것도 필요 그렇게 없고요. 네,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 속에 사 분이나 지났네요. 네, 하지만 이렇게 채색을 해왔다는 <clears throat> 먼저 이거와 이거와 이 색깔을 섞, 섞고 올게요. 네, 좀 더 많이 만들기 위해 섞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섞고 왔고요. 처음에 봤던 거랑 조금 더 섞고 왔어요. 네, 출처는 제 출처이고요. 예, 체크리스트에 출처가 안 적혀 있는 거는 제 출처입니다. 네, 이렇게 채색을 다 한 것을 조금씩 뜯어서 동그랗게 붙여줍니다. 이때 크기는 똑같이 안 해도 되는데 똑같이 해야지 좀 이뻐 보이더라고요. 이 정도 크기는 좀 큰 거이기도 한데 제가 완두콩 만들 때 이게 크기가 다 제각각이더라고요. 네, 아까 모양은 좀 안 이쁘지만 조그만한 것들도 이쁘고 제각각이어야지 활용적이긴 해요. 근데 모양은 좀 덜 이뻐요. 블루베리는 거의 비슷, 비슷합니다. 근데 이것도 많이는 없는데 제일 비슷비슷한 거 옥수수 콘이에요. 이런 것처럼 비슷, 비슷, 비슷하게 만들어 놓으면 활용은 많이 못할 거예요. 왜냐, 조금만 할 때 쓰고 싶을 때도 있고 많을 때 쓰고 싶을 때도 있기 때문에 활용, 그렇게 심하게 활용적이지는 않아요.
네, 이런 식으로 계속 동그랗게 말아서 만들어줍니다. 네, 만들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만들고 왔고요. 엄청 많아요. 그리고 그만큼의 시간도 많이 들었는데 이걸 이제 이 유광 바니쉬만 발라주면 됩니다. 네, 이걸 바르는 거는 딱히 뭐 보여주지는 못할 것 같은데 일단은 이렇게만 약간 화면상으로는 되게 빨개 보여서 산딸기인가? 그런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자주빛이 돌아요. 그래서 오늘도 성공적으로 색깔은 잘 된 것 같고 오늘도 크기는 제각각으로 만들었어요. 네, 오늘은 좀 작은 것들이 꽤 많은데 비즈 같아요. 작은 것들은. 네. 제가 만든 동그라미 중에서는 이거랑 양은 비슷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이거 바르는 모습은 못 보여드려서 죄송하지만 이렇게 해서 이 그 체리, 체리 토핑 만들기 끝!